Hello. Hello. 안녕하세요. 자, 여기 가격은 오0 페소입니다. 예, 아이 블라그. Hello. Hello. Uh, hey. Thank you. Hey. 저는 필리핀에, 어, 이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 뭔가 좀 역사적이고, 어, 좀 괜찮네요. 지금 캄보디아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계단이 있는데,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좀 미세적인데요 필리핀에서 이런 걸볼 것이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어, 신기한데요 <laughs> 한번 둘러볼게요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볼게요 아, 왠지 좀 어두우니까 으시시하네요 내부에 들어왔는데 어, 많이 깜깜하네요. 자, 불을 한번 켜볼게요. 내부가 아, 지금 너무 깜깜해서 아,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 피라미드 안에 들어와 있는 듯한 그런 착각이 일어나네요. 뭔가 갖가지들이 뭐가 있긴 한데 아좀 어, 보이시나요? 끔해요 지금 너무 깜깜해서 앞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자, 2층으로 지금 올라왔어요. 자, 다시 피라미드 안쪽에 내려가 볼까요? <laughs> 아, 막 어두우니까 아, 좀 선뜻하기도 해요. 손전등을 켜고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 안에 내부를요. 아, 굉장히 깜깜하고. <laughs> 기신 나올 듯한 그런 음. 기분인데요. 보이시나요 지금? 음. 보이시나요? 아 깜짝 놀랐네요. 땡큐 a 바이바이 u for! b yeah, 지금 바람이, 아, 너무 시원하게 부네요. 네, 산책하러 나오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지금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불고 있냐면, 이렇게 선선하게 불고 있습니다. 성악사진 너무 좋은데요? 헬로토~~ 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 오~~ 오~~ 오랜 친구인가요? 네! 친절한 친구인가요? 네! 어릴때 만났 7 years, 10 years? Oh. Yeah. oh. Forever, forever best friend. Yeah. Oh. oh, best friend. Yeah. Woo. Forever best friend. Oh, forever best friend. Yeah. Oh, very lucky girl. Oh, thank you, thank you. Oh, you! I love you, oppa.

Yeah. You, put, uh, no, you, put, oh. you put egg. egg? You, you just, uh, no, just scramble d e egg. Ah, scrub and then egg together. Very masala? Yes. Ah. Oh, you, you put something salt. Oh, Salted. So, yes. Mama, thank you. Thank you. <laughs> <laughs> Mama, thank you. welcome. 지금 아저씨가 부르니까 지금 거의인지 오리인지 어, 다 모이네요. 이야. 아, 지금 밥 주는 시간인 것 같아요. 어, <laughs> 아저씨가 지금 밥 주는 시간이 돼서 어, 오리한테 밥을 주니까 어, 연못에 있는 오리가 다 이쪽으로 모이네요. 아, 정말 신기하네요. 아, 너무 신기한데요. <laughs> 아, 그런데 밥 먹는 것이 너무 귀엽고, 너무 웃긴데요? <laughs> 어, 옹기종기 모여있는게 아 너무 귀엽네요 <laughs> 이제 저녁 노을이 지네요. 아 이게 저녁 노을 지는 게 너무 이뻐서 아 정말 화홀하네요. 너무 이쁘네요.